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진석 강사입니다. 어, 오늘 제가 온 곳은 어디냐면은 어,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강원도 태백에 있는 어, 저기 뒤에 보이죠? 소방학교라는 곳입니다. 오늘 여기서 어, 소방 반장님들, 네, 강원도에 계신 화재 감식반에 지원한 소방 반장님들을 대상으로 이제 강연을 어, 하고 왔습니다. 약 세 시간에 걸친 어, 강연이었는데요. 어, 보통 한 두 시간 정도는 제가 할 이야기만 이렇게 쭉 하다가 끝나는 편인데 세 시간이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대화도 하고 소통도 하면서 음, 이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참 여러 가지로 기억에 참 많이 남는, 남는데요. 감정적으로 남는 건 뭐냐면은 굉장히 조금 따뜻한 느낌, 네, 어, 소방관님들에 대한 굉장히 따뜻한 느낌. 처음에 들어가면서부터 이렇게 나올 때까지 어, 굉장히 친절하시고 따뜻하신 분들이 어, 너무 많아서 모두 이제 그렇게 대해주셔가지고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눈이 지금 이만큼 쌓여 있네요. 와, 예. 눈이 지금 여기가 아직까지 지금 날씨가 따뜻한데도 눈이 아직 어, 녹지 않았습니다. 음. 제가 살고 있는 대구와는 어, 분위기가 많이 다르네요. 그리고 어, 이 요즘 어떤 관심 있는 관심사 같은 것들에 대해서 함께 조금 어, 대화를 나눠봤는데, 역시 소방관 어, 분들이라 그런지 이렇게 캠핑 그리고 등산, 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어, 운동과 관련된 그런 어, 취미생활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한라산 정상에서 그 딱 그 한라산, 하여튼 한라산에서 그 라면을 드신 이야기, 이런 이야기도 조금 전에 들었는데 어, 굉장히 꿀맛이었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렇더라고요. 네. 어, 지금 이 주변을 둘러보고 있는데 요 근처에는 돌꾸지 마을이라는 곳이 있네요. 네, 이쪽으로 이동하면 돌꾸지 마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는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이 있다면 어, 소방관 꿈, 네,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얼마 전에 그 전한길 선생님, 네, 공무원 인강에 유명한 전한길 선생님이 음, 자기가 가장 존경하는 공무원으로 그 소방관 그리고 경찰관, 네, 이 두 가지의 직종을 꼽았는데요. 어, 저도 굉장히 많이 공감이 갑니다. 네. 어, 특히 소방관이라는 이미지를 딱 들으면 어, 뭔가 모르게 굉장히 좀 고마운 마음 많이 들죠. 음. 그래서 어, 만약에 혹시나 소방공무원 꿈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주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누군가를 어, 도와주고 구해줄 수 있다는 게요. 네, 어, 이쪽으로 한번 쭉 넘어가 보려고 했는데, 어, 길이, 어, 한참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그리고 그 제가 기념품을 받았습니다. 기념품은 제 고향인 대구에 가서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 땅의 소방관님들께, 국민을 위해 애써주시는 소방관님들께 이 영상을 통해서 깊은 감사의 마음과 존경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채진석 강사였습니다. 강원도 소방학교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짠! 네, 어, 저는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 오늘 받았던 기념품, 네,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어, 지퍼처럼 되어 있네요. 손가락으로. 강원도 소방학교. 네. 그리고 위에 어떻게 적혀 있냐면, 뜨거운 열정과 강인한 정신력을 가진 소방인재 양성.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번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요? 짜자잔. 마스크 보관 케이스. 어, 마스크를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네요. 오, 괜찮겠다. 보통 마스크 쓰다 보면은, 어, 대충 어디 던져놓고 그러잖아요. 그럼 지저분해지기도 하고 그런데, 어, 여기 마스크 소-, 보관 케이스가 있네요. 어, 저 이런 거 처음 보네요. 이제 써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마스크, 네, 마스크. 네, 어, 여기는, 어, 일일구, 네, 여기 로고하고, 어, 적혀 있어요. 한번 뜯어볼까요? 제가 이, 이 마스크는 제가 쓰지 않고, 어, 보관할 계획이에요. 제가 이거를 한 번씩, 어, 제가 가-, 기념으로 보면서, 어, 소방관님들에 대한 감사함과 고마움, 이런 것들을, 어, 마음속으로, 음, 새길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마치 보물처럼, 음, 제가 잘 보관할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거는, 음, 손소독 티슈. 네, 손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손소독 티슈입니다. K방역. 어, 마찬가지로 이거는, 어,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네요. 네, 이거는 제가, 어, 써야겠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들어있는데, 어, 이렇게 너무 소중한 기념품, 네, 제가, 음, 잘 쓰고 그리고 잘 또 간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